저는 앉을 수 있을 때는 절대 서지 않고 누울 수 있을 때는 절대 앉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성공합니다. 여러분이 그걸 원했기 때문이죠. 안녕하세요. 하와이 대저택입니다. 네, 여러분. 걱정은 사람을 늙게 만듭니다. 이건 과학이죠. 실제로 심한 스트레스는요, 세포를 약 10년이나 일찍 노화시킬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으니까요. 그런데 그 걱정들 다 어디서 나올까요? 바로 피로에서 나옵니다. 결국 우리는요, 일단 다른 걸 다 떠나서 피곤하지 않기 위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거죠. 이게 성공, 원하는 삶, 건강, 이런 것들을 위한 정말 대전제입니다. 이런 말이 있는데요. 걱정과 싸우는 법을 모르는 사업가는 일찍 죽을 수밖에 없다. 일찍 죽는다는 건 결국 노화가 빠르다는 말이잖아요. 반대로 걱정과 싸우는 법을 알면 노화는 당연히 늦어질 겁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걱정과 관련해 뻔한 해결책이 아니라요, 우리가 간과하고 있지만 가장 효과적인 해법 한 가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대저택 라디오와 함께할 책은 데일 카네기의 자기관리론입니다. 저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세상 모든 문제가 걱정에서 나옴에도 내가 발견한 걱정에 대한 책은 겨우 22권뿐이었다. 반면 제목에 벌레가 들어간 책은 189권이나 있었다. 걱정은 인간이 직면한 가장 큰 문제이기 때문에 고등학교나 대학교에서 걱정을 없애는 법을 가르쳐야 마땅하나 어디에도 이 교육을 받아볼 순 없다. 그래서 나는 성인을 위한 교육 과정에서 쓰일 교과서를 쓰기로 마음먹었다. 그리고 걱정을 예방하는 방법은 사실 간단하다. 피로해지지 말아라. 네, 여러분, 순간 이게 뭔 허무한 결론인가 싶으시겠죠. 그런데 끝까지 들어보십시오. 끝까지 듣고 나면 피로해지지 않기 위해 쉬어가는 것, 이게 우리 삶에 진짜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게 되실 거예요. 그리고 사실 지금 여러분을 괴롭히는 많은 문제들이요, 따지고 보면 여러분이 제대로 쉬지 않고 있고 삶이 재미없어서 생긴 것임을 알게 되실 겁니다. 의학을 조금이라도 배운 사람이라면 피로가 우리 몸의 면역력을 떨어뜨려서요, 감기는 물론이고 수많은 질병에 걸리기 쉽게 만든다는 사실 잘 알고 있을 겁니다. 정신의학자들도 피로가요, 두려움과 걱정에 대한 저항력을 떨어뜨린다고 하지요. 미국의 저명한 내과 의사이자 정신과 의사인 에드먼 제이콥슨 박사는 말합니다. 자주 쉬어라. 피곤해지기 전에 쉬어라. 여러분도 이미 경험으로 아실 겁니다.
열심히 일할 때도 중간중간 휴식을 취해야 더 오래, 더 잘 할 수 있다는 걸요. 실제로 가장 높은 생산성을 내는 사람들을 조사해 봤더니요. 약 52분간 집중해서 일하고 17분 정도 쉬는 패턴이 공통적이었다고 합니다. 또 나사의 연구에 따르면요. 단 26분만 그냥 눈을 붙이고 쉬어도요. 파일럿의 업무 집중도가 54% 높아지고 수행 능력은 34%나 향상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일하는 중간중간 잠깐씩 멈춰서요. 소위 군대에서 말하는 작전 일시정지, 이걸 해줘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의 심장도 사실 이 원리를 알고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 사람의 심장은 하루도 빠짐없이 일합니다. 그런데 재밌는 건요. 심장이 멈추지 않고 쉬지 않는 것처럼 보여도 실제로는 일하고 쉬고를 반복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예를 들어 심장이 1분에 70번 뛴다고 가정해 볼게요. 이때마다 심장은 꽉 조이고 잠깐 이완하는 과정을 거칩니다. 그런데 이 쉬는 시간이 꽤 길다는 거예요. 실제 계산에 따르면요. 24시간 중 약 9시간 정도만 실제로 일하고요. 나머지 15시간은 작게 쉬는 시간들의 합이라고 합니다. 이쯤 되면 심장이 이렇게 말할지도 모르겠어요. 네가 계속해서 좋은 퍼포먼스를 내고 싶으면 너도 나처럼 자주 좀 쉬어야 한다고. 매 순간 잠깐씩이라도 쉬지 않으면요. 뭐 아무리 튼튼한 내장 기관이라도 90년 넘게 버틸 수가 없다는 거죠. 결국 휴식은요, 나약함이 아니라 지속 가능성의 기술입니다. 자동차의 왕 헨리 포드의 이야기도 같은 교훈을 주는데요. 저자 데일 카네기가 그의 80세 생일 직전에 헨리 포드를 인터뷰했습니다. 어떻게 그 나이에도 그렇게 건강하고 생기가 넘치십니까? 라는 질문에 포드는 엉뚱한 비결을 털어놓았죠. 저는 앉을 수 있을 때는 절대 서지 않고 누울 수 있을 때는 절대 앉지 않습니다. 네, 여러분, 피식 웃음이 나오시나요? 이 방법이요. 저도 정말 애용하는 방법입니다. 이어서 윈스턴 처칠의 한마디를 더해볼까요? 2차 세계대전 당시에 처칠은 60대 후반에서 70대 초반의 나이였어요. 몇 년 동안 하루 16시간씩 일하며 영국을 승리로 이끌었거든요. 이 경이로운 체력의 비결은 뭐였을까요? 매일 점심 식사 후 1시간 낮잠이었습니다. 처칠은 피로를 풀 필요 자체가 없었다고 해요. 매일 낮잠이 모든 피로를 해결해 주었기 때문에 아예 피로 자체가 쌓이지 않게 한 거죠. 미국의 석유 재벌 록펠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는 역사상 유례없는 부를 축적한 것으로 모자라 98세까지 장수했죠. 가장 큰 이유는 뛰어난 장수 유전자를 타고났을 수도 있겠지만요. 이 록펠러의 특별한 습관도 한몫했습니다. 매일 정오가 되면요. 사무실 소파에 누워 30분 낮잠을 자는 거예요. 이 시간만큼은요. 아무리 미국 대통령이 찾아도 면회를 거절했습니다. 또 하나의 재미있는 예가 있습니다.
명저 피로의 원인의 저자 다니엘 조슬린은 말했습니다. 아무리 짧은 휴식이라도 거기엔 엄청난 회복력이 있다. 따라서 낮잠을 단 5분만 자더라도 피로 예방에 큰 도움이 된다. 전설적인 야구 감독 코니 맥 역시 이런 비슷한 맥락에서 말을 했는데요. 자신은 경기 전에 낮잠을 못 자면요, 5회 정도만 지나도 탈진해버린다고 고백했을 정도니까요. 저자는 강조합니다. 낮잠을 잘 수 없다면 저녁 먹기 전에 단 1시간이라도, 아니 30분이라도 반드시 누워있으라. 영양제를 먹는 것보다 비용도 적게 들 뿐더러 장기적으로 보면 효과가 무려 5,400배나 뛰어나다. 다시 한번 말한다. 군대에서 하듯이 자주 휴식을 취하라. 우리 몸의 심장이 그렇게 하듯이 피곤해지기 전에 미리 쉬어라. 그러면 하루에 1시간씩 더 활동할 수 있다. 여기서 피로에 관한 아주 흥미로운 비밀을 하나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아니 정확히 우리 뇌는요, 정신 노동만으로는 피곤해지지 않는다는 사실이에요. 과학자들이 뇌의 피로를 연구하면서요, 도대체 얼마나 오래 일하면 뇌의 노동 능력이 떨어지는지를 측정하는 실험을 했거든요. 그런데 놀랍게도 뇌를 계속 쓰고 있는 동안에는 시간이 아무리 흘러도 뇌를 통과하는 혈액에서 피로의 흔적이 전혀 발견되지 않은 거죠. 즉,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이 20시간 내내 머리를 쓴 직후에 그의 뇌에서 혈액을 뽑아 검사해도 피로 독소는 전혀 나오지 않는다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우리 뇌는 하루 8시간, 심지어 12시간 내내 일을 시켜도 처음과 똑같이 빠릿빠릿하게 돌아갈 수 있다는 말이죠. 그렇다면 여러분과 저, 우리는 도대체 왜 이렇게 피곤한 걸까요? 영국의 저명한 정신의학자 헤드필드는 그의 저서 힘의 심리학에서 그 이유를 설명합니다. 우리가 느끼는 피로의 거의 대부분은 정신적인 것이다. 건강한 사람이 앉아서 일하는 동안 순전히 육체적으로 탈진하는 경우는 극히 드물다. 즉 건강에 문제가 없는 여러분이 책상 앞 일만 하고 있는데도 피곤하다면요, 100% 심리적인 요인, 다시 말해 감정적인 요인 때문에 지치는 거라는 거죠. 여러분, 이걸 진짜 제대로 설명해주는 신박한 사례를 하나 말씀드려볼까요? 하버드 의대 임상심리학자이자 베스트셀러 작가인 숀 에이커는 저서 행복의 특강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피곤해서 웃지 않는 게 아니라 웃지 않기 때문에 피로를 느낀다. 실제로 그는 하버드 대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똑같은 과제를 시키되 시작 전 기분만 달리 조정하는 실험을 했습니다. 어떤 그룹은 즐겁고 유쾌한 영상을 본 후 과제를 시작했고요. 다른 그룹은 아무 준비 없이 바로 과제를 시작했죠. 결과는 명확했습니다. 기분이 좋아진 그룹이요, 과제를 훨씬 빠르게 정확하게 해냈고요. 끝난 후에도 별로 피곤하지 않다, 이렇게 응답한 거죠. 반면 다른 그룹은 과제를 힘겹게 마무리하고 피로감도 호소했습니다.
중요한 건 이거예요. 과제의 난이도, 시간, 양 모두 똑같았죠. 단지 시작 전에 기분이 달랐다는 것만으로 사람 몸의 에너지 체감이 완전히 달라졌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지쳐 있다고 느낄 때 그건 진짜 에너지가 다 닳아서가 아니라요. 감정의 체력, 이게 떨어졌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피로의 진짜 정체는 에너지 부족이 아닙니다. 재미없음, 몰입 없음, 그리고 감정의 낙차, 이걸 수도 있는 거죠. 여러분도 하루 종일 앉아서 일만 했는데 녹초가 됐던 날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또 다른 날은 몇 배로 바쁜 하루였는데도 오히려 가벼운 마음으로 퇴근한 적도 있었을 겁니다. 이 차이는 일의 양이 아니라 감정의 질에서 비롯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뇌는 실제로 정신 노동에 지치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루한 감정과 의미 없는 일상에 부딪힐 때 지쳐버리는 거죠. 조셉 바맥 박사는 심리학 자료집을 통해서요, 지루함이 어떻게 피로를 유발하는지 보여주는 흥미로운 실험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그는 한 무리의 학생들에게 재미없어 할 만한 작업을 시켰어요. 학생들은 곧 심한 피로와 졸음을 호소했고요. 몇몇은 심지어 소화불량 증세까지 보였습니다. 학생들의 신진대사를 측정해 보니까요, 지루한 일을 할 때는 혈압이 떨어지고 산소 소비량이 실제로 감소한 것이 확인되었죠. 반면에 흥미를 느낄 만한 일을 하자마자 신진대사가 이제 정상 수준으로 금세 회복되었습니다. 즉, 등산처럼 몸을 쓰는 고된 활동을 할 때보다요, 지루할 때 더 쉽게 피로감을 느낀다는 겁니다. 특히 정신노동을 하는 사람들은 업무량이 많아서 피곤해지는 경우는 드물다고 해요. 오히려 그날 한 일이 별로 없는데도 업무 외에 잡생각이나 딴 일로 신경 쓰느라 지치는 경우가 허다하다는 거죠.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일이 이상하게 꼬였던 날, 이런저런 문제가 생겨서 모든 게 다 뒤죽박죽 되어버린 날, 여러분은 완전히 탈진해서 집에 돌아오셨을 겁니다. 반면 일이 척척 잘 풀렸던 어느 날은 전날보다 4배, 10배 많은 일을 해냈어도 오히려 활력이 넘치고 생생한 상태로 퇴근했을 거예요. 누구나 이런 경험이 있습니다. 즉, 피로는 일 자체 때문이 아니라 몰입하지 못한 순간의 지루함, 좌절, 분노에서 생겨나는 거죠. 그렇다면 여러분은 지루함, 피로, 걱정을 날리기 위해 삶에서 무엇을 찾아야 할까요? 칭찬, 감사 인사, 승진? 이런 거 다 아닙니다. 임금 인상? 이것도 큰 상관이 없어요. 결국 우리 인간은요, 지루해서 오는 피로를 느끼지 않게 되는 그 보상, 그걸 삶 속에서 찾아야 합니다. 만약 당장 여러분의 환경을 바꿀 수 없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기 좋은 예가 하나 있습니다. 공장 작업대 앞에서 하루 종일 볼트를 만들던 한 젊은이가 있었는데요. 그는 자신의 일이 너무 지겨워서 당장 그만두고 싶었죠. 하지만 섣불리 그만뒀다가 새 일자리를 못 찾을까 두려웠습니다. 어쨌든 이 지루한 일이라도 붙잡고 있어야 하는 상황이었기에 그는 이렇게 마음을 먹었죠.
기왕 하는 거 재밌게라도 좀 해보자. 선택지는 많지 않았지만 그중에 그는 매우 기발한 방법을 선택했습니다. 바로 옆에서 같이 작업하는 직원과 시합을 하기로 한 거예요. 누가 더 많은 볼트를 더 정교하게 만들어내나 내기를 시작한 거죠. 남들이 보면 우스울지 몰라도 이 둘은 진지하게 내기에 임했습니다. 그러자 신기한 일이 벌어졌는데요. 지루하고 귀찮기만 하던 작업이 재밌는 게임이 되자 그들의 작업 속도와 정확도가 눈에 띄게 향상된 겁니다. 이를 지켜본 현장 감독은 얼마 지나지 않아 그에게 더 나은 일자리를 맡겼어요. 그의 승진이 시작된 순간이었죠. 똑같은 일을 재미있게 받아들이기로 마음 먹었을 뿐인데 삶이 완전히 달라진 겁니다. 여러분, 이걸 여러분 삶에 적용해 보겠다고 마음을 순간 먹었었지만 벌써부터 머리가 지끈거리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아, 내 엑셀 노가다를 어떻게 재밌게 하라는 거지? 게다가 영상 초반엔 쉬라고 하더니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네, 여기서요. 토마스 에디슨의 이 한마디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우리는 생각하는 수고를 덜기 위해 온갖 편법을 동원하려 든다. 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 일을 재미있게 만드는 동시에 1시간 중 10분 혹은 하루에 30분에서 1시간은 반드시 쉬어가야 합니다. 헨리 포드처럼, 윈스턴 처칠처럼, 록펠러처럼 말이죠. 그 누구도 방해할 수 없는 여러분만의 낮잠 시간을 잠깐이라도 만들어 눈 감고 푹 쉬어보십시오. 이렇게 하면요, 여러분이 일부러 걱정거리를 막 생성해내지 않는 한 뇌가 지치고 괴로울 일 자체가 훨씬 줄어든다는 겁니다. 그래도 이런 생각이 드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저는 그래도 내일을 걱정할 수밖에 없어요. 가족을 지키려면 어쨌든 맨날 일하고 보험도 들어야 하고 노후 대비도 해야죠. 남들보다 앞서려면 항상 계획 세우고 준비해야 하고요. 그러니 걱정을 안 할 수가 없는 거죠. 여기에 대해 저자 데일 카네기는 이렇게 말합니다. 당연히 내일에 대해 생각해야 한다. 세심하게 생각하고 계획하고 대비하라. 그러나 걱정하지는 마라. 걱정이 삶을 비집고 들어올 틈 자체를 주지 말라는 겁니다. 그럼에도 자꾸 걱정이 앞선다면 컬럼비아 대학교 학장을 지낸 허버트 호크스의 조언을 들어보십시오. 세상 걱정거리의 절반은 지금 충분한 지식이 없는데 빨리 결정을 내리려 할 때 생깁니다. 예를 들어 다음 주 화요일 오후 3시에 처리해야 할 문제가 있다면 저는 그때까지 그 어떤 결정도 내리지 않아요. 오직 그 문제와 관련된 사실을 파악하는 데만 집중하죠. 저는 걱정하지도 안달복달하지도 않습니다. 잠도 잘 잡니다. 이렇게 화요일이 다가올 때까지 모든 사실들을 모으다 보면 보통 문제는 저절로 해결되어 있더군요. 제 삶에는 걱정이 파고들 여지가 거의 없습니다.
객관적으로 사실을 파악하는 데 몰두하면 걱정 따위는 지식이라는 빛 앞에서 증발하고 맙니다. 우리는 걱정의 실체가 없어서 걱정하는 겁니다. 그렇죠. 미국의 발명가 찰스 캐터링의 말을 빌려볼까요? 문제를 명확히 정의했다면 이미 절반은 해결된 것이다. 지금 하는 일이 지루해지지 않게 상황을 바꾸고 틈틈이 휴식도 취해서 피로하지도 않고 머리도 맑은 상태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걱정이 밀려온다면요. 지금 말씀드릴 네 가지 단계를 거쳐서 걱정을 한번 정리해 보세요. 첫 번째, 내가 걱정하는 문제가 무엇인지 정확히 써본다. 두 번째, 내가 그 문제에 대해 뭘 할 수 있는지 써본다. 세 번째, 그 중에 내가 실제로 무엇을 할지 결정한다. 네 번째, 결정한 대로 즉시 실행한다. 사실 이렇게까지 하지 않더라도 여러분이 평소 충분히 즐거운 일들을 하고 있고 휴식만 잘 취한다면 그간 우리를 괴롭혀온 많은 실체 없는 걱정들은 사라질 겁니다. 저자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해요. 놀랍고도 비극적인 사실을 알려주겠다. 많은 사람이 돈에 대해서는 대단히 엄격하고 정작 자신의 에너지는 무분별하게 흥청망청 낭비한다. 이런 신경성 피로의 해답은 무엇일까? 휴식, 오직 휴식뿐이다. 일을 하면서도 쉴 수 있는 방법을 배워야 한다. 어쩌면 당신이 평생 달고 살던 습관을 버려야 할지도 모른다. 하지만 한번 노력해 볼 만한 가치가 있다. 왜냐하면 그것이 당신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기 때문이다. 여러분, 한번 시도해 보십시오. 의자에 기대 앉아서요. 눈을 감은 다음 마음속으로 조용히 여러분 눈에게 말을 거는 거예요. 풀어라, 풀어. 긴장 풀어라. 찌푸리지 말고. 그래. 천천히 힘을 빼. 약 1분 동안 천천히 이렇게 속삭여 보세요. 데일 카네기에 따르면요. 우리 몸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눈이라고 합니다. 시카고 대학교의 에드먼 제이콥슨 교수는요. 눈 근육을 완전히 이완시킬 수만 있다면 모든 문제를 잊을 수 있다고 말했죠. 그만큼 눈이 중요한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뇌에서 시각 정보 처리에 사용되는 비중이요, 절반 가까이 돼요. 그러니까 눈이 어마어마한 신경 에너지를 소모하는 기관인 겁니다. 여러분 중에서 시력이 멀쩡해도 눈에 피로를 호소하는 분들 많을 거예요. 눈에 잔뜩 힘을 주고 있으니까 그렇죠. 그 긴장을 잠시라도 풀어주는 것만으로도 삶의 질이 달라집니다.
이와 관련해 책에는 소개되지 않은 한 노인의 조언을 빌려오겠습니다. 그 노인은 이렇게 말했어요. 내 몸을 물 위에 둥둥 떠있는 나뭇잎처럼 느껴보세요. 네, 나뭇잎은 스스로 힘을 주지 않잖아요. 바람에 따라, 물결에 따라 그저 가볍게 흔들릴 뿐이죠. 지금 여러분이 휴식을 취하는 그 순간만큼은요. 의자에 살짝 기대어 눈을 감고 그렇게 몸의 긴장을 한번 풀어보시는 겁니다. 억지로 쉬려고 막 애쓰지 마세요. 휴식은 하려고 하는 행동이 아니라요. 멈추는 감각입니다. 그냥 나뭇잎처럼 아주 가볍게 그 순간만큼은 아무 노력 없이도 괜찮다는 허락을 그걸 스스로에게 내려주세요. 휴식하려고 막 노력하지도 마십시오. 긴장과 노력이 전혀 없는 상태에서 뭉친 어깨에 힘을 쭉 빼고 하루에 네다섯 번은 스스로에게 이렇게 물어보십시오. 내가 지금 하는 일을 실제보다 어렵게 만들고 있는 건 아닐까? 일하고 상관없는 모든 근육에 다 힘을 주면서 살고 있지는 않은가? 그리고 하루 일을 마칠 때쯤 스스로에게 다시 한번 질문해 보십시오. 나는 오늘 얼마나 피곤했던가? 만약 많이 피곤했다면요. 여러분이 지금 일하고 있는 방식이 잘못되어 있기 때문이라고 데일 카네기는 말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여기서 핵심은요. 내 삶을 내가 제대로 운영하고 있다면 막 엄청나게 번아웃 오고 피곤해하는 게 오히려 이상한 일이라는 거예요. 이제는 내가 얼마나 피곤한가 이걸 고민하지 마시고요. 오늘은 얼마나 피곤하지 않은가를 기준으로 하루를 평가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걱정은 여러분을 늙게 만듭니다. 그런데 이 걱정이라는 건 사실 아무 실체가 없어요. 다시 말해서 여러분이 피곤하면 걱정이 생겨나고 그 피곤함은 지루할 때 찾아오는 겁니다. 여러분의 삶이 지루하지 않고 틈틈이 제때 휴식만 취해준다면 여러분은 깨어있는 내내 머리를 써도 쉽게 지치지 않습니다. 이게 진짜 사는 재미 아닐까요? 여러분의 뇌는 살면서 훨씬 더 의미 있는 일에 쓰여야 하잖아요. 그렇죠. 지루함, 피로, 걱정에 모든 에너지를 다 쓰다가 지치고 나이 먹고 병원 치료에 의지하면서 결국 세상을 떠나는 인생을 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여러분의 뇌를 낭비하지 마십시오. 오늘 여러분이 정말 하나도 피곤하지 않은 하루를 보내시기를 저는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하와이 대저택이었습니다.